할렐루야. 이 추수감사절 연휴 새벽에 선하신 우리 주님을 만나러 오신 모든 성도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다 같이 우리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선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추수감사절 연휴를 허락하셔서 주의 자녀들이 가족과 함께 휴식하며 회복하며 쉼을 얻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가정마다 주님이 주시는 감사와 기쁨이 넘치게 하시고 특별히 상처와 고통 가운데 있는 주의 자녀들 가정을 기억하시고 주님의 크신 손으로 안으시고 위로하시고 새 소망을 허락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호세아서 10장입니다.
제10장.
이스라엘은 열매 맺는 무성한 포도나무라. 그 열매가 많을수록 제단을 많게 하며 그 땅이 번영할수록 주상을 아름답게 하도다. 그들이 두 마음을 품었으니 이제 벌을 받을 것이라. 하나님이 그 제단을 쳐서 깨뜨리시며 그 주상을 허시리라. 그들이 이제 이르기를 우리가 여호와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므로 우리에게 왕이 없거니와 왕이 우리를 위하여 무엇을 하리요 하리로다. 그들이 헛된 말을 내며 거짓 맹세로 언약을 세우니 그 재판이 밭일하게 돋는 독초 같으리로다. 사마리아 주민이 벧아웬의 송아지로 말미암아 두려워할 것이라. 그 백성이 슬퍼하며 그것을 기뻐하던 제사장들도 슬퍼하리니 이는 그의 영광이 떠나감이며 그 송아지는 앗수르로 옮겨다가 예물로 야렙 왕에게 드리리니 에브라임은 수치를 받을 것이요 이스라엘은 자기들의 계책을 부끄러워할 것이며 사마리아 왕은 물 위에 있는 거품같이 멸망할 것이며 이스라엘의 죄 곧 아웬의 산당은 파괴되어 가시와 찔레가 그 제단 위에 날 것이니 그때에 그들이 산더러 우리를 가리라 할 것이요 작은 산더러 우리 위에 무너지라 하리라.
이스라엘아, 네가 기브아 시대로부터 범죄자들이 지금까지 죄를 짓는구나. 그러니 범죄한 자손들에 대한 전쟁이 어찌 기브아에서 일어나지 않겠느냐. 내가 원하는 때에 그들을 징계하리니 그들이 두 가지 죄에 걸릴 때에 만민이 모여서 그들을 치리라. 에브라임은 마치 길들인 암소 같아서 곡식 밟기를 좋아하나 내가 그의 아름다운 목에 멍에를 메우고 에브라임 위에 사람을 태우리니 유다가 밭을 갈고 야곱이 흙덩이를 깨뜨리리라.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라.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마침내 여호와께서 오사 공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너희는 악을 밭갈아 죄를 거두고 거짓 열매를 먹었나니 이는 네가 네 길과 네 용사의 많음을 의뢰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너희 백성 중에 요란함이 일어나며 네 산성들이 다 무너지되 살만이 전쟁의 날에 벧아벤을 무너뜨린 것 같이 될 것이라. 그때 어머니와 자식이 함께 부서졌도다. 너희의 큰 악으로 말미암아 베델이 이같이 너희에게 행하리니 이스라엘 왕이 새벽에 정녕 망하리로다.
아멘. 호세아서 10장을 읽었습니다. 가장 불행한 신앙인이 있다면 어떤 사람일까요? 바로 두 마음을 품은 신앙인입니다. 호세아서 10장이 그런 상태에 있는 북왕국을 꾸짖고 있습니다. 1절을 보면 이스라엘은 무성한 포도나무처럼 하나님의 복과 은혜를 많이 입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 복을 많이 받으면 받을수록 복을 주신 하나님이 아니라 오히려 우상의 제단을 더 많이 쌓았습니다. 2절을 보면 그들은 두 마음을 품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마음과 우상을 향한 마음이 그것입니다. 이는 심판받을 죄입니다. 하나님은 우상의 제단을 반드시 깨뜨리시고 그 주상을 허무실 것입니다. 3절은 그들이 여호와를 두려워하지도 왕을 존중하지도 않았다고 꾸짖습니다. 북왕국에서 빈번하게 일어난 우상 숭배와 반란, 쿠데타가 그 예입니다.
4절에서 그들의 헛된 말과 거짓된 맹세는 밭에 자라는 독초와 같이 해롭다고 합니다. 독초가 농사에 얼마나 해가 됩니까? 죽여도 죽여도 뽑아도 뽑아도 사라지지 않는 잡초, 독초는 알곡이 자라지 못하게 가로막고 농사의 수고를 헛것으로 만듭니다. 사람의 입에서 나오는 거짓된 말, 거짓된 맹세, 헛된 모든 부질없는 말들은 우리 영혼의 이 독초와 같이 해롭습니다. 우리 영이 그리스도를 닮아가지 못하게 방해하고 죄와 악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만듭니다. 5절과 6절은 사마리아 주민들이 세운 금송아지 신상 우상이 앗수르군에게 빼앗겨 앗수르로 옮겨질 것을 예고합니다. 그들이 그토록 의지하고 자랑하던 헛된 우상의 신상은 모두 빼앗기고 부서지고야 말 것입니다. 사마리아 왕은 그러므로 7절 물 위에 거품이 꺼지듯 망할 것입니다. 8절 우상의 산당은 무너져 잡초로 뒤덮일 것입니다. 두 마음을 품은 이들의 운명이 이와 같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은 오늘 어떠합니까? 오직 하나님께로만 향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세상의 헛된 영광과 자랑거리를 사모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두 마음을 버리고 한 마음으로 참 하나님이신 여호와께 헌신하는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렇게 두 마음을 품는 죄의 뿌리는 어디로까지 거슬러 올라갈까요? 9절과 10절을 보면 그 죄는 사사기 19장과 20장에 묘사된 기브아 시대에 저지른 범죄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요즘 수요일마다 묵상하는 마가의 다락방 기도회의 본문이 바로 이 사사기 19장, 20장입니다. 기브아에서 기브아 불량배들이 그 땅을 지나가던 레위인의 아내를 욕보이고 해친 그 범죄입니다. 이 죄는 나비 효과처럼 영향을 끼쳐 마침내 참혹한 내전이 일어나 수만 명의 안타까운 생명을 희생하는 비극으로까지 이어집니다.
그때에 죄가 이토록 무서운 전쟁의 결과를 일으킨 것처럼 이 시대, 이 호세아 시대 북왕국의 죄도 마침내 전쟁을 초래하여 왕국을 무너뜨리기까지 할 것입니다. 11절과 12절, 이스라엘은 구원받으려면 더 늦기 전에 공의와 인애를 그 땅에 심어 죄악으로 폐허가 된 땅을 살려내어야 합니다. 그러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오셔서 공의를 비처럼 내려주시어 죽음의 땅을 생명의 땅으로 바꾸어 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13절, 이들은 오히려 악으로 밭을 갈아 죄를 거두고 거짓 열매를 먹으며 즐거워했습니다. 그들이 두려움도 없이 이렇게 죄와 악을 저지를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들에게 많은 군사가 있었기에 그것을 믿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14절과 15절, 전쟁이 일단 시작되면 그 많은 군사가 그들을 보호하지 못하리라는 점이 분명해질 것입니다. 새벽이 되면 그들은 반드시 망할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즉, 심판의 때가 그리 오래지 않아 온다는 뜻이지요. 두 여인을 동시에 사랑하는 이는 얼마나 어리석습니까? 그는 여러 가지 어려움과 근심을 만나서 고생하고 마침내 인생이 망하고 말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과 우상을 함께 섬기는 것은 삶을 고통스럽게 만들고 결국은 멸망케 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은 지금 어떠합니까? 마음과 뜻과 힘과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만 사랑하십니까? 하나님도 조금은 사랑하지만 정욕과 탐욕과 허영도 사랑하기를 멈출 수 없습니까? 두 마음은 우리의 삶에 고통만 더합니다. 오로지 생명의 주인이시요 참사랑으로 우리를 십자가의 보혈로 구원하신 하나님만 전심으로 사랑하심으로 모든 우상을 버리고 복의 길, 생명의 길 가시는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오늘 주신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며 주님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두 마음을 품어 하나님과 세상을 섬기는 어리석은 삶의 태도를 버리고 오직 한 마음으로 생명의 하나님만 사랑하고 섬기게 해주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이 추수감사절 연휴에 가정마다 주님께서 주시는 감사와 기쁨이 넘치게 하시고 이 시기를 상처와 고통 가운데 보내는 우리의 이웃, 특별히 구역에 있는 식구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위로와 소망을 그 가정에 더해 주시도록 중보하겠습니다. 환우들과 어려움 겪는 가정을 위해서 중보하며 다 같이 주님 앞으로 나아갑니다.